예산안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법정 시한 안에 국회에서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더구나 국회 내부의 사정이 얽혀 예산안이 이번 주에 처리될지 여부도 불투명해졌습니다. 예산안은 중소기업 등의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고 자영업자들을 도우며 군산, 목포, 해남, 거제, 통영, 울산 등 구조조정 지역의 고통을 덜어드리는 사업 등을 위한 것입니다. 이런 사업을 내년 초부터 바로 시작하려면 예산이 하루라도 빨리 확정돼야 합니다. 국회가 서민생활과 국가경제의 어려움을 걱정하신다면 하루라도 빨리 예산안을 처리해 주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